저와 남편은 20대 후반에 만나 연애 결혼을 했어요. 아들, 딸 하나씩 낳고 30년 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정말이지 남편과 저는 그 흔한 부부싸움을 해본 기억이 없을 만큼 서로를 아껴주고 보듬어주는 인꼬 부부였어요. 그렇게 지내다 나이 찬 자식들이 결혼해서 나가 다시 남편과 단둘이 오순도순 재밌게 살기 시작했어요. 신혼 때만큼은 아니지만 얼마나 다정했던지 모르는 사람들이 저희를 보면 재혼 부부로 오해를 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아늑하고 잔잔한 행복을 만끽하며 살던 저희 부부에게도 큰 화가 덮치고 말았어요. 건강했던 남편이 간암 선고를 받게 되었거든요. 간암은 침묵의 암이라고 불리는 걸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에게 말씀을 듣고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런 증상이 없었기 때문에 그이가 간암이 3기라는 선고에 경악하고 놀라 믿기지가 않았죠. 처음 병원에 입원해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시도했는데 약간의 진전이 있긴 했지만 남편이 너무 힘들어해서 다음 항암 치료를 받기 어렵게 보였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간을 절제하고 이식하는 수술을 받는 게 현명할 것 같다며 가족들이 도와주는 게 어떻겠느냐며 조언해 주셨습니다. 다행히 저희 식구들은 모두 A형이라 남편에게 이식해줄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들, 딸과 함께 검사를 받게 되었는데 자식들은 모두 이식 부적합 결과가 나왔고 제가 이식 가능한 간을 가졌다는 결과를 듣게 되었어요. 저는 이 결과가 매우 좋았어요. 자식들을 수술대에 눕히는 부모가 되기 싫었는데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저는 기쁜 마음으로 가족들이 모인 병실에서 제가 남편에게 이식 수술을 해줄 거라고 발표했어요. 얘들아, 그리고 여보, 좋은 소식이야. 내가 당신한테 간 이식을 해줄 수 있대. 이제 당신은 살 수 있어. 저의 밝은 목소리와 다르게 아들과 딸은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내며 말하더군요. 엄마, 죄송해요. 아들인 제가 이식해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검사 결과가 맞지 않게 나오는 바람에 엄마를 고생시키게 생겼네요. 아, 부모님을 나란히 수술대로 보내는 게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나도 엄마가 걱정돼 죽겠어. 차라리 우리가 대신 이식해드렸으면 마음이라도 편할 텐데 말이야. 물론 아빠의 암이 낫는다면 100번이고 기뻐야 하지만 엄마 연세가 환갑이 넘으셔서 걱정이다. 나중에 후유증이라도 남으면 어떡해? 에이, 엄마는 건강해서 괜찮아. 그리고 너희들이 이식수술을 받게 되었다면 애미로서 매일같이 눈물로 세월을 보냈을지 몰라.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안심해. 엄마는 강하다라는 말 못 들어봤어? 이제 울상 그만하고 빨리 웃어. 이 좋은 소식을 듣고 왜 이렇게 침울한 거야? 이윽고 힘없이 누워있던 남편이 말문을 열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네. 젊어서 나한테 시집와서 고생만 했는데 늙어서는 남편한테 간까지 내주게 생겼으니 미안해 죽겠어. 그런데 나 염치 없이도 이식 받을게. 건강하게 살아서 당신에게 두고두고 갚을 거야. 내가 죽는 그날까지 당신을 많이 웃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줄게. 약속해, 여보. 이봐요, 영감님. 나 당신한테 시집와서 고생 많이 안 했거든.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살아왔으니까 괜한 죄책감 갖지 마. 그리고 만약 내가 암이었다면 당신은 나한테 이식 안 해줬을 거야? 당연히 간이고 쓸개고 심장까지 모두 주지. 아, 어쨌든 당신한테 너무 미안하게 됐어. 여보, 당신이 날 살렸어. 고마워. 그렇게 이틀 뒤 남편과 저는 나란히 수술실로 들어갔고 무사히 수술을 받고 나왔습니다. 그이는 며칠 만에 회복해서 거동이 가능했는데 저는 몸이 너무 아파서 꿈쩍도 하지 못했어요. 의사 선생님은 수술을 성공적으로 끝났는데 아무래도 제가 나이도 있고 원래 몸이 약해서 조금의 후유증이 생긴 것 같다며 당분간 입원 치료를 받으라고 하셨답니다. 며칠이 지나자 남편과 저는 환자와 보호자가 바뀌었고 그이가 시름시름 앓고 있는 저를 간호했어요. 다행히 아팠던 몸은 보름 만에 회복하게 되어 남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보, 나 때문에 미안하게 됐어. 아직 많이 아프지? 괜찮아. 수술하면 아픈 게 당연한 거잖아. 그래도 처음엔 걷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잘 걷잖아. 약 지어왔으니까 잘 먹고 쉬면 금세 좋아질 거야. 그래. 당신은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당신 몸만 생각해. 앞으로 내가 집안 살림이고 밥이고 뭐든 다 할 테니까 당신은 내가 주는 것만 받으면서 지내도록 해. 이야, 이제 내가 남편 덕에 호강하면서 살겠네. 고마워, 여보. 그러자 남편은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들었어요. 이거 봐, 여보. 나 로또 하기 시작했어. 당신한테 제대로 보답해주고 싶어서 취미로 시작했다고. 내가 1등이 되면 그 돈으로 여기보다 좋은 데로 이사가자. 당신 바다가 보이는 집에서 살고 싶다고 했지. 내가 그 꿈을 꼭 이루게 해줄 테니까 이 남편만 믿으라고. 말만 들어도 기쁘네. 바다가 보이는 집이라니. 그런데 여보, 그런 집에서 사는 것도 행복하겠지만 우리가 변함없이 끝까지 다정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그거야 당연하지. 당신은 내 아내이자 생명의 은인인데 당연히 변함없이 다정하게 지내야지. 아니, 지금보다 더 다정하고 아껴주며 살 거야.
그렇게 저와 남편은 두런두런 수다를 떨며 집으로 돌아가 일상생활을 시작했답니다. 그이는 후유증으로 성취하는 저를 위해 집안일과 하루 세끼 식사를 챙겨주었고 제가 지루하지 않게 재밌는 이야기도 참 많이 해줬어요. 그런 남편의 헌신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제 몸은 예전처럼 건강을 쉽게 찾지 못했습니다. 얼마 뒤에는 몸뿐만 아니라 정신까지 문제가 생겼죠.
여보, 나 약 좀 가져다 줘.
어? 당신 조금 전에 약 먹었잖아.
무슨 소리야. 내가 약을 언제 먹었다고 그래.
그이는 눈을 크게 뜨며 제게 다가왔어요. 여보, 기억이 안 나? 내가 5분 전에 약이랑 물을 가져다 줬잖아.
아, 그랬지. 깜빡했네. 아, 지금 비몽사몽이라 헛소리를 했나 보다. 나 잘게.
그렇게 대답했지만 저는 그이가 약을 가져다 준 기억이 없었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의 말이 생각났어요. 정신적 후유증이 생겨 치매와 비슷한 해리성 기억상실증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걸 말이죠. 그날 이후 저의 건망증은 더욱 심해졌어요. 밥을 먹고 난 뒤 남편에게 밥을 언제 먹냐고 묻기도 했고 그이와 나들이를 다녀왔는데 다음날 아무런 기억도 나지 않기도 했답니다. 남편은 제 상태가 점점 악화되는 것 같다며 병원을 데려가 진료하고 뇌사진까지 찍어봤는데 다행히 머리에는 이상이 없다며 간 이식 수술 후유증으로 일시적인 거라 하더군요. 의사 선생님은 약만 조제해주고 다른 처방은 따로 내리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매일 먹는 약의 양이 늘어나 거의 한 주먹의 알약을 매 끼니마다 먹어야 했어요. 하지만 제 몸과 정신은 날이 갈수록 허약해졌고 해리성 기억상실증은 지난날보다 더 심해져 머릿속이 엉켜서 남편에게 헛소리까지 했답니다.
여보, 우리 얼마 전에 바닷가 다녀왔지? 내 기억이 자꾸 손실되는 것 같은데 그건 기억나. 바닷가에서 당신과 발을 담그고 수다를 떨던 거 말이야.
여보, 아무래도 꿈꾼 걸 현실과 헷갈렸나 보다. 당신 몸이 안 좋아서 여행은 무리라고 집에만 있었잖아. 하지만 제 기억은 현실처럼 생생했어요. 분명히 남편과 행복한 여행을 다녀온 것 같아 다시 되물었답니다. 그러자 그이는 눈시울을 붉히며 내가 당신한테 간이식을 받은 선택이 잘못한 것 같아. 당신 후유증이 이렇게 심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여보 미안해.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제야 저는 해리성 치매도 모자라 꿈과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생한 기억이 떠올라도 남편에게 쉽게 말하지 않았어요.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을 하지 못하니 걱정을 끼칠까 염려되었으니까요.
그렇게 제 상태는 더 나빠지지도 좋아지지도 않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해맑은 미소를 지으며 제 얼굴을 어루만졌어요. 무슨 좋은 일이 생겨 소식을 전하려는 것 같았죠. 여보, 내가 지난번에 했던 말 기억나? 로또 1등에 당첨되면 당신과 좋은 곳으로 이사하자고 했잖아.
기억나. 그건 꿈이 아니었지? 분명히 기억한다고. 그런데 왜?
놀라지 마. 나 어젯밤 로또 번호를 맞춰봤는데 1등에 당첨됐다고. 당첨금이 무려 30억이야, 30억.
그게 사실이야? 너무 잘 됐다. 하늘이 우리 부부한테 선물을 줬나 봐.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말이야.
저와 그이는 부둥켜 안고 기뻐했고 오랜 시간을 웃으며 춤까지 췄어요. 며칠 뒤 남편은 로또 당첨금을 수령하러 홀로 서울을 다녀왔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이는 양손에 제 선물을 바리바리 들고 왔답니다.
이게 다 뭐야? 당신 로또 됐다고 돈을 이렇게나 많이 쓴 거야?
에이, 이 정도 가지고 많이 썼다니. 당신한테 어울릴 만한 옷을 몇 벌 사온 것뿐이라고. 그렇게 가만히 있지 말고 한번 입어봐. 그이의 부탁에 저는 아픈 몸을 일으켜 방에 들어가 옷을 갈아입고 나와 남편을 보여주었어요. 패션쇼라도 하는 것처럼 여러 번 옷을 갈아입고 거실을 한 바퀴 돌았답니다. 이야, 우리 마누라 진짜 예쁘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
천사는 무슨, 이렇게 늙어빠진 천사가 어디 있겠어.
무슨 소리야. 당신처럼 아름다운 여자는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 그런데 이렇게 보니 당신 참 말랐네. 아무래도 우리 좋은 곳으로 요양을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젠 돈도 많으니까 어디든 갈 수 있지 않겠어?
여보, 그러지 말고 우리 아들, 딸과 손주들을 위해 그 당첨금을 쓰는 건 어때? 물론 우리 노후를 위한 돈을 남겨놓고 말이야.
애들은 다 잘 먹고 잘 지내는데 뭘. 걱정해야 할 건 당신과 나라고. 게다가 우리가 아무리 돈을 펑펑 써도 30억이라는 돈을 다 쓰고 죽을 수 있겠어? 나중에 다 물려줄 테니까 애들 걱정은 하지 마. 게다가 아이들한테는 아직 알리지 않았으니까 당분간 비밀로 해야 해. 알겠지? 지금은 누구보다 우리 부부가 최우선이라고.
그이의 말을 들으니 맞는 말인 것 같아 수긍하고 말았고 남편이 조만간 제가 요양하기 좋을 만한 장소를 찾아 긴 여행을 떠나자고 말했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호들갑스럽게 저를 부르며 저에게 딱 맞는 여행지이자 요양할 곳을 찾았다고 말했어요.
여보, 당신 바닷가 좋아하잖아. 지난번에도 나와 바닷가를 간 꿈을 꾸고 현실로 착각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내가 바다 경치가 죽이는 곳으로 알아봤어. 거기 인적이 드문 섬이라 조용하고 아늑할 것 같아. 우리 그리로 여행을 떠나자.
바닷가? 맞아, 나 바닷가 너무 그리웠어. 아침에 눈을 뜨면 모래사장을 거닐며 바다 산책하는 게 소원이라고. 거기가 어딘데? 인적이 드문데 지낼 만한 곳이 있어?
큰 펜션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장기 대여를 부탁했어. 거기서 창문만 열어도 바다가 보인다고. 내일 바로 떠나도록 하자.
저는 어릴 적 소풍 가기 전날 설레었던 마음을 품고 따뜻하고 행복한 잠을 이루었고 이튿날 남편과 기차를 타고 남해로 떠났습니다. 거기서 배를 타고 한참을 들어가자 저희의 목적지인 섬에 도착했고 남편이 말하던 그림 같은 펜션과 아름다운 바다 경치가 보이는 곳에 발을 디뎠습니다. 와, 여기 진짜 아름답다. 벌써부터 기분이 좋은걸. 당신 덕분에 진짜 호강한다. 여기서 지내면 내 몸이 금세 낫겠어.
그렇지? 진짜 좋지? 여보, 그동안 나 때문에 고생 많았고 지금도 고생하게 해서 미안해. 빨리 건강해져서 여행이나 실컷 다니면서 살자.
저와 남편은 바닷가로 걸어가 차가운 바닷물에 발을 담그기도 했고 모래사장을 거닐며 포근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흐르자 날은 어둑해졌고 저희는 펜션 앞에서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여보, 진짜 맛있다. 야외에서 먹으니까 두 배로 맛있는걸?
그렇지. 게다가 공기도 좋고 물 좋은 곳에서 먹으니 이 소화도 잘 될 거야. 실컷 먹고 푹 자.
저는 행복에 들떠 조잘조잘 수다를 떨었고 남편은 제 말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귀담아 듣고 대답해주며 깨먹는 시간을 보냈답니다. 이튿날 아침 잠에서 깨어난 저는 창밖을 보며 기뻐했어요. 와, 진짜 꿀잠을 잤네, 여보. 여보, 어디 있어? 화장실이야? 펜션이 2층 건물에 워낙 넓어서인지 남편의 대답이 들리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전 곳곳을 다니며 남편을 불렀는데 어디에도 없더라고요. 평소 아침잠이 없어 일찍 일어나 혼자 산책을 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저도 황급히 신발을 신고 펜션을 나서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펜션의 현관은 열리지 않았어요. 도어락의 버튼을 눌러 열림으로 된 상태인데 어찌된 일인지 문은 열릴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가 잘못됐나 싶어 도어락을 두들겨도 보고 건전지를 뺐다가 끼워도 봤는데 도어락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시 펜션 안을 돌며 남편을 찾아봤는데 그이는 펜션 밖으로 나간 게 분명해 보였죠. 저는 답답한 마음에 창문을 열고 그이를 불러보려고 창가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창문도 열리지 않았어요. 분명 잠겨있지 않았는데 말이죠. 이상하다 싶어 펜션에 있는 모든 창문을 열고 시도해봤지만 모두 굳게 잠겨 있었고 열릴 생각을 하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보려고 핸드폰을 찾아봤는데 핸드폰이 어디로 갔는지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어요. 하는 수 없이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이는 어딜 갔는지 몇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허기가 진 저는 일단 배부터 채우려고 주방에 들어가 라면 하나를 끓여 먹었답니다. 그리고 가방에 들어있는 약봉지를 찾으려는데 귀신이 고칼 노릇인지 사라지고 없었어요. 지금 제 상황이 하나부터 열까지 수상하고 이상할 뿐이었죠. 남편은 해가 저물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했고 불안해서 침대에 누워 몸을 움츠린 채 그이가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다음 날이 되어도 그 다음 날이 되어도 남편은 펜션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펜션 문 역시 제가 아무리 두드리고 밀어보아도 열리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공포심은 더 커졌어요. 저도 그렇지만 남편에게 무슨 일이 생겼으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되었죠. 그나마 다행인 건 주방에 음식이 한가득 있어 굶을 일은 없었어요. 저는 정신을 차리고 살기 위해 끼니를 챙겨 먹었고 어떻게 빠져나가야 할지 열심히 궁리했답니다. 펜션에 갇힌 지 2주가 되자 어떤 결심이 섰어요. 남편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같으니 제 스스로 이곳을 빠져나가야 했기 때문에 용감한 결정을 내렸답니다.